그래도 뉴페이스 반갑다. <laughs> 상철님.
누가 뉴페이스야? 아, 아, 영자님에게.
음, 나 내기. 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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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근데 내가 너무 두 분에 방해되는 거 아닐지. 근데 뭐 오늘은 너무 좀 봐줘요.
아니요, 아니요.
막 이래.
어, 아니요. 그런 게 어딨어.
근데 또 전 솔직히 또 얘기하면은 제 머릿속 프레임에는 또 어쨌든 상철님은 정숙님을 되게 직진화해가지고
음, 음, 음. 음, 맞아요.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저는 그거를 저는 이제 잘 그거를 이제 다른 분들이 못 느끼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
어, 직진해가지고. 음. 그 난 솔직히 아까 아침에도 딱 얘기를 했는데 약간 그런 느낌 받았어요. 약간 아예 가능성이 없나? 근데 내가 또 그럼 또 아닌 것 같으니까 싹 발을 빼기도 제 성격상 좀 그건 아닌 것 같고 해서 지금 왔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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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 뭐 감사합니다.
아이, 뭐.
아, 저는 저는 까는 거는 이제 나 상철 씨랑 좀 잘해보고 싶은데.
어. 그쵸, 마음이 있다는 거죠.
아, 예. 그치.
넌지시 얘기하는 거예요.
예. 그렇죠.
감사합니다.
아니 뭐 감사합니다.
아이,
불편하죠, 불편하죠.
정숙 불편하죠.
질문해도 돼요? 그 상철님은 보통 친해지는데 얼마나 걸려요?
네. 아, 저는 좀 느려요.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보다 느려요.
그죠? 약간 음.
예, 그래서 좀 이제
음. 근데 상철님 인생에선
여기, 어.
예, 제일 빠르다.
제일 빠르다.
어.
어, 그럼 나 여기서 또 궁금한 거 있어.
<laughs>
그럼 기존에 이제 평소에 연애를 했을 때는 주로 이렇게 자만추
자만추도 있고.
였을 것 같아요. 공백기 때 연애를 쉬었던 거는 마음에 드는 사람이 안 나타나서.
아, 질문 폭격이죠.
상철님 그러면은 여기 어떻게 나오게 된 계기가
예. 왜냐면 영자한테 기회거든요, 지금.
그럼요.
있어요? 그럼 또 궁금.
음.
그럼 상철님과 잘 맞을 것 같은 그 사람은 뭐예요?
근데 나 한 번만 껴들어, 껴들게 미안.
응, 그
<laughs> 아, 얘기했던 상철님은 좀 느리고 이런 사람인데 우리 둘 다 성격이 급해 보여서 지금 급한 여자 둘이서 옆에서 아 그래 그러면 아 그래 그래
어, 급해.
예, 어.
어 오케이.
아, 그럼 뭐, 아, 뭐, 좀, 뭐, 저, 어, 좀, 음.
예, 영자님 지금 질문에 답해주세요. 음.
음.
어떤 부분을 친구들이 주로 너랑 맞을 것 같아 이렇게 해요?
어. 어.
너는 내향형인데 얘- 얘는 외향형이라서 둘이 보완이 될 것 같아.
음.
아니면은 둘이 같은 성향이니까 잘 맞을 것 같아.
응.
그래서 내향형인 분이랑 만난 적도 있고 외향형이랑 만난 적도 있고.
응.
그럼 그러니까 영자님의 질문의 요지는 그럼 그랬을 때 누구랑 더 잘 맞았냐, 본인은 누가 더 좋냐.
또 질문, 또 질문. 아, 맞아, 맞아. 어, 맞아. 어, 닮았냐, 어.
어.
음.
<laughs> 맞아.
<laughs>
어.
잘한다.
잘한다.
아, 아, 아,
잘한다.
잘한다.
아, 아, 아.
근데 청문회 아니야. 이건 이건 데이트가 아니라 청문회 같은데.
네.
어, 시원하네.
어. 응, 응.
어, 그렇죠. 예, 어.
응, 응.
어, 어이구.
아, 그 정리를 잘해 주셔가지고,
그쵸. 어, 어, 어.
어.
예. 어. 근데 이제 결론을 내보면 외향형이랑도 잘 맞았었어요.
응.
아, 외향형이랑.
어, 그렇군.
어.
그럼 본인이 내향형이기 때문에 외향형이랑 잘 맞는다.
그럼 상철님은 주로 연애를 할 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는 편이에요?
네.
아니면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요?
반반이었어요, 딱.
오.
딱 반반이었어요.
반반이었어.
반반이었어요, 딱.
오.
딱 반반이었어요.
반반이었어.
반반이었어요.
음.
근데 어떨 때 더 뭔가 결과가 좋다고 해야 되나?
우열을 좀 가리기가 딱 진짜 저는 딱 네 번, 네 번 있었거든요. 얘기해도 되나?
아, 연애가 네 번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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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
음.
네 번 있었다고 연애가?
반반이었어. 네 번 있었는데 딱 반반이었어요.
음.
먼저 좋아서 고백하신 경우가 두 번.
어, 반반.
응.
그리고 나한테 고백 받은 경우가 두 번.
응, 응.
우와.
남자가 반반이면 진짜 우월한 거 아니에요?
어, 그러니까요.
아, 그런 거예요?
<laughs> 어, 그럼요.
아,
우와, 모르겠는데, 어.
남자는 평생 고백 못 받아보는 경우가 훨씬 많죠. <laughs>
아, 뭐.
아이고, 선입견이에요.
음, 그런 걸 받을 수도 있지 뭐 요즘은.
어, 평생 못 받아보다니.
요즘 많아요. 네.
남자가 반반이면 진짜 우월한 거 아니에요?
어, 그러니까요.
아, 그런 거예요?
<laughs> 어, 그럼요.
아,
우와, 모르겠는데, 어.
남자는 평생 고백 못 받아보는 경우가 훨씬 많죠.
아, 뭐.
<laughs> 어, 잠깐만, 나 이것도.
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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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예.
<laughs> 아, 좀 말 좀 좀 말.
<laughs> 예, 예, 뭐 어쨌든 전 반반이었어요. 예. 음. 음. 그렇습니다.
인기가 많았나 봐요.
어, 아, 그렇진 않았어요. 그렇진 않았어요.
가만둘 리가 없는데, 옆에서.
<laughs> 아니, 너무 그렇게 아줌마같이 얘기하는
아.
<laughs> 아줌마라니요?
거야.
<laughs> 음, 음.
<laughs>
<laughs>
두, 두 분 동갑이잖아요.
아, 아니, 그러니까 말투가 되게 그랬어.
예. 음, 음.
아니, 이거 인기가 많을 것 같으니까.
응, 응, 응.
아유, 과찬이십니다. <laughs> 예. 음.
여기 입이 아플 수 있으니까 <laughs> 상철님이 우리한테 궁금한 거 한 개씩 시간을 좀 줄까요?
예.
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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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good.
어, 어.
좋습니다.
아, 그럼 이게 더 불편한가요? 그럼 청문회 다시 할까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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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, 아니요, 아니, 아니, 뭐 저도 사실 뭐 영자님도 오셨으니까 영자님 얘기를 좀 궁금해요.
응.
영자님 좀 궁금하긴 해요.
응?
예, 영자님.
어떤 게 궁금해요?
그러니까 이제 뭐, 아,
들어와, 들어와.
<laughs> 귀여워.
어, 뭐 또 이제 뭐 그 선택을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그래서 뭐 이렇게 어떤 부분을 좀 긍정적으로
네. 네.
음.
봐주신 점이 있으실 거잖아요.
네.
음.
일단 외적인 게 제 스타일이긴 해요.
음.
음, 음, 음.
어, 외모 제 스타일인데 차분한데 뭔가 직진하는 것도 살짝 보이니까 어, 매력적이네.
음.
약간 이런 것도 있고 어, 그래서 뭔가 정서적으로도 안정이 되어 있을 것 같다.
어, 아, 오, 와, 예리하다.
어.
그런 생각했었다고?
그리고 취향도 자기만의 취향이 있어서 어, 약간 자기만의 색이 있을 것 같은 게 저한테는 좀 매력적이었어요.
어. 어.
음.
그래서 왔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용기를 내요.
<laughs>
와.
네. 어, 나 창피해.
예.
근데 이렇게 대놓고 막 내가 엄청 막 적나라하게.
<laughs>
<laughs>
너가 매력적인 일, 이, 삼 막 이러고.
본인만의 컨설팅을 시작했어요.
나도 부끄러움 많이 탄다고요. 정신이 혼미한데요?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? 나 지금 고백한 건가? 고백한 거잖아요.
<laughs> 거의, 거의 중고백이네 또.
<laughs> 괜찮아, 난 뭐.
상관없지 뭐.
어, 괜찮아.
예, 그러면 마음에 드는 거를 뭐.
그러려고
<laughs> 진짜?
당연하죠.
나오셨어요.
근데 무슨 짓을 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.
아니 무슨 스무 살 초반도 아니고, 그죠?
정숙님 좀 견제되세요, 약간?
사실 그렇게 견제는 안 돼요.
아.
네. 근데 뭐 워낙 뭐라고 할까? 좋으신 분이고 또 지금 상철님이 나름 호감을 표현하시는 분이니까 존중은 하고 있죠. 제 마음에 지금 영철님도 계시고 상철님도 있어요. 일단 상철님에 대해서 아직 백 퍼센트 확인을 한 건 아니니까 조금 더 알아보고 그 다음에 제 이제 노선을 정하지 않을까.
영자님이었다고 <laughs> 이러면서 맨 처음에는 사실 좀 아쉬웠죠. 근데 음, 근데 그 상철님이 되게 예의가 바르신 분이라고 저는 느껴요. 그래서 이런 상황일 때 저한테만 티나게 저만 챙겨주진 않으시고 뭐 예를 들면 챙겨주는 거에서 어머 나만 챙겨주네 역시 날 좋아하는구나 이런 느낌은 안 받았어요. 그냥 동등하게 매너 있게 해주신 것 같아요. 음. 궁금한 것들을 좀 많이 물어보고 어, 해소가 된 날인 것 같습니다.
저, 저 얘기 정숙 씨 이제 인터뷰를 좀 들어보니까 정숙 씨도 좀 많이 좀 저기 전문용어로 영자 씨가 갑자기 끼어들어가지고 좀 약간 쫄렸다라고 눈에 보여요.
<laughs> 아이, 그럼 그럴 수 있죠.
예, 예, 예. 그리고 이 지금 전반전이겠죠?
네.
영자 씨가 이겼다. 예, 저는 이렇게 봅니다.
<laughs>
영자 씨 승, 예, 일 승.
아, 영자 씨가?
예, 지금 예, 정숙 씨가 좀 밀렸다.
어. 조금은요. 둘 다 만약 외향인이 따지면.
예, 저는 이렇게 봅니다. 예.
저는 변호사인 정숙 씨가 자료 수집했다.
아, 자료 수집했다.
아.
네.
자료를 수집했고 이제 또 어, 어떻게 보면 공략법을 이제 연구를 할 거다.
그렇죠. 파해법이라 그러죠.
예, 이, 이 데이트에서는 지금 영자 씨가 많이 치고 들어왔어요.
네.
어제 좀 얘기를 해보고 나니까 뭐 아무래도 이제 좀 영자님에 대해서도 이제 좀 같이 좀 더 대화를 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. 예.
어, 진짜요?
예.
이성적으로?
네, 네, 영자님은 좀 대화를 좀 더 해보고 싶어요. 예. 비교라기보다는 두 분 다 이제 좀, 아, 좀 같은 성향의 매력을 가지신 분이구나. 그래서, 그래서 좀 혼란스러워요. <laughs> 네.
영자 씨가 아주 잘하셨네.
예.
오, 오뎅탕. 와, 진짜 주신.
뭐 있어?
물이 물이 없는데요.
자, 옥순과 영수.
근데 왜 다 쓰레기만 있어?
어, 여기 쓰던 방인가 봐.
아, 그래.
그러니까 쓰던 방인데 물이 없는데요.
여기 물 없어요? 그러면 수돗물 써야 되나? 물 없네.
물을 끓여서 먹, 먹으면 되기는 한데.
그러고 싶지 않은데.
그래?
그렇지 않아요? 수돗물 먹고 싶지 않은데?
자, 그래서 먹, 아, 그래서 먹는 거냐? 생수하느냐?
근데 저렇게 옥순 씨처럼 그게 유난히 좀
음. 어.
그쵸.
불편하신 분들도 있어요.
신경 쓰이는 사람이
어.
어, 그렇지.
있죠. 네.
이거는 각자의 취향인 거지.
음.
맞아.
하지만 옥순 씨는 나 수돗물 먹고 싶지 않아요.
음.
그래도 환경공학과 교수인데
먹어도 된대?
먹어도 되긴 한데 끓여서 먹으면 되는데.
응. 물 가져와도 돼요? 생수? 수돗물로요?
수돗물로? 저희 생수 사왔는데.
수돗물로 해?
생수 사왔잖아요. 생수 어땠어? 수돗물로 오뎅탕을 끓여 먹다니! 물 갖다 드릴게요. 네, 물 준대.
어? 진짜요?
그럼 물은 줘야지, 생수.
뭐라 못하겠다. <laughs> 취향이 달라서.
야, 이거는 뭐가 맞다 아니다 틀리다 맞다가 아니야.
아, 뭐라 못하겠어요.
왜?
네?
왜, 왜, 왜 웃어? 왜, 왜 웃어요?
아니, 그 수돗물까지 우리 너무 야생 무슨 서바이벌 온 것도 아니고.
아, 근데 나도 수돗물 각 예전에 다 끓여서 먹고 했는데 왜, 왜요? <laughs> 괜찮은데?
충분히 물을 넣으셨나요? 오뎅탕에?
일단 조금 넣고 끓여보고 간 보고 물 좀 더 넣으려고.
오, 간을 안 하시던데?
어.
<laughs>
이거 끓으려면 시간 좀 있을 것 같은데.
그러게. 불은 올렸어요?
응, 불을 올렸고 가, 저쪽으로 가 있죠.
와요?
자,
덥다.
이건 좀 이따 보면 되고.
아,
얘기 좀 해요, 얘기 좀.
아, 자, 그러면 <laughs> 이거를 응?
앉- 앉아가지고. 어색해서 그래, 영수 씨가.
가보 아니겠지? 맥주?
네. 따라 마실까요?
응, 그렇죠.
어, 이거 씻어야겠는데?
아하,
어허, 가 진짜 깔끔병 심하네.
본인이
아이, 깐깐하시네.
아니 근데 또 저것도 싫은,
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하면 되는데.
아이, 진짜.
근데 또 저것도 싫은 사람들이 많아요.
어, 그래?
그 얼룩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죠.
어. 아, 예, 예.
그, 그건 어때요? 그 립스틱이 다 묻어있네?
아니, 둘 다, 둘 다 씻어.
응.
가 있어요, 가 있어. 내가 씻어가지고 가져갈.
가서 뭐 하겠어요?
<laughs>
<laughs> 저기서 뭘 하겠어? 수심이 있어요? 립스틱 다 묻어있어.
응.
없다면 손으로 빡빡.
응.
거기 말고 입술 닿는데요. <laughs>
자,
아,
아, 반갑습니다.
짠. 반갑습니다.
아니, 근데 여기 와서 술 언제 먹었어요, 그러면?
술?
첫날, 첫째 날? 어? 그때 우리 백육 호에서 먹었, 먹지 않았나? 다 같이.
다 같이.
어, 그때 맥주를 먹었다고?
네. 그래가지고 우린 여기 그 홉 같은 거 뜨는 거, 어.
음, 약간 걱정돼가지고 지금 불 켜놔가지고.
같은 거 뜨는 거, 어.
음, 약간 걱정돼가지고 지금 불 켜놔가지고 왔다 갔다를 좀 할게요.
그렇게 하세요.
음.
한참 걸리겠는데 앞으로 끓으려면.
그니까. 응.
<laughs> 그러니까.
천천히 먹어요.
네.
그 첫날에는 그냥 조금
그래도 공식적으로 먹는 거 치고는 원래 주량도 좀 되는구만. 그죠?
네, 먹을 수 있는데 저는 숙취가 좀 심해서 잘 안 먹는 편이고.
근데 서로에게 집중이 좀 안 되는 건 있다.
가보고 올게요.
왜냐면 이 여성분이 깐깐하다는 걸 알았어.
알았어.
아,
이것도 잘못 끓이면
어.
아 근데 또 옥순 씨 입장에서는 좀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불편할 수 있죠.
한 소리 들어. 그럴 수 있는데
예.
예민함이 그때 좀 느껴지더라고요. 어, 좀 그럼 대강대강 하면 되는데 뭐, 아, 그 물 끓이는 거 아무것도 아닌데 앉아서 물을 이제 끓이는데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. <laughs> 아, 좀 왔다 갔다 할게요 이러더니 진짜 <laughs> 앉았다 갔다 앉았다 갔다 계속 하시는 거예요. 감사했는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뭔가 물 흐르듯이 안 가는 거예요. 아까 되게 물 흐르듯이 저녁 식사에는 이렇게 재밌게 얘기를 했는데.
예상 한번 해볼까요? 좀 재밌을 것 같은데.
무슨 예상?
물론 우리의 얘기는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같은 멤버들 <laughs> 우리 어?
응. 응.
어.
나는 솔직히 다 알 것 같아서.
헉, 진짜?
응.
알려줘봐요.
안 해요.
이런 아 진짜? <laughs>
저도 고급 정보라서 안 돼요.
어? 고급 정보라서?
응. 영수님이 누구 선택했을 거예요?
근데 그것도 고급 정보인데 나는. <laughs> 아니.
아니, 자기 얘기를 해야지. 남의 얘기만 궁금해.
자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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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뭐 남자들은 다 현숙이지 뭐. 예.
그럼 다음번에 하고 싶은 사람 누구예요?
그것도 고급 정보인데. <laughs> 아니.
아니, 그럼 대화를 뭘 하자고? 남 얘기만 하자고?
<laughs> 아니, 아니, 그런 건 아니고, 딴, 왜 우리 오늘 계속 딴 얘기도 제, 이렇게 꼭 뭐, 그 멤버나 뭐 그런 얘기 아니고 또 재밌는 얘기 많이 했는데 왜?
자기가 멤버 얘기 지금 시작해놓고.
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 예. 이렇게 나 그걸 나한테 적용시키니까 내가 할 말이 없네. <laughs> 음.
그럼 대화가 안 되지.
아까 우리가 뭔 얘기했지?
강아지 종류.
아니, 종류. 한 마리? 지금 키우는 거, 한 마리예요? 한 마리? 어?
좀 더 있어요.
중소형견이라 그랬잖아요, 아까. 근데 개 말고, 개 말고 몇 마리가 더 있다고?
개, 개 얘기, 개 얘기 안 해도 돼요. 개, 개 얘기, 개 얘기 안 해도 돼요.
개 말고 몇 마리가 더 있다고? <laughs> 왜 그럼 무슨, <laughs> 무슨, 무슨 얘기를 할까 그러면? 음. 왜, 왜, 왜?
아니, 아니, 개 얘기 안 해도 돼요.
안 해도 된다고?
개 얘기, 응.
음, 알겠어.
개기 금지, 내기 금지에 이어서 개기 금지.
뭔 얘기야 그러면.
내기 금지에 이어서 개기 금지가 나왔습니다.
네.
개기 금지.
계획금지.
어, 내 얘기만 해. 예, 개기 금지.
아,
어? 타투가 있네?
드디어 발견. 대화 주제 발견.
네.
타투.
어, 봐봐요. 다시 한번 봐, 보여줘. 어? 어. 다시 봐봐요, 봐봐. 아, 왜 보여주면 좀, 좀 그래요?
뭐, 좀 그렇지 않을까요, 전국에?
아,
왜?
어때요? 타투 하는 패션인데.
뭐 어때? 타투 있는 게 뭐 어때? 나도 있는데.
좀 그렇지 않을까요, 전국에?
아, 아, 미안합니다. 아, 그냥 좀 놀라서, 어, 있길래, 타투가 있길래. 아, 정말 깜짝 놀라서 순간적으로 나와서 물어본 거예요.
와, 이렇게까지 대화가 안 된다고?
<laughs>
턱턱 막히네 그냥.
어. 그 얘기도 그만하겠습니다.
아,
<laughs> 뭐 주제를 별로 내가 <laughs> 꺼낼 할 수 있는 주제가 별로 없는.
할 말이 없네. 아, 지금 적당한 거를 찾으세요, 적당한 거를.
<laughs> 알겠어요. 아, 원래 관찰력이 좀 좋아요. 어.
관찰력을 다 얘기를 해도 될지.
아니, 그냥 순간적으로 보이니까.
알겠어요.
조금 철부지 동생 같은 느낌이에요. 음.
말씀을 이쁘게 잘하셨네요.
아, 그러게요.
아이고
교수님이라 그런지 격주 있게 말씀하시네요.
그래도
시원하네.
좀 통통 튀어요. 그러니까 말하는 거에서 그 말하는 게 누군가가 이제 대화를 할 때 이제 상대방이 좀 마음에 안 드는 말이나 행동을 할 수가 있잖아요.
툭툭 튀죠.
그죠? 나 그거 싫어. 어, 예를 들어서 싫을 수 있어요. 나와 맞지 않으니까 싫을 수 있는데, 예를 들어서 나이 차이 좀 나는 여동생이 있으면 여동생이 오빠한테 투정 부리듯이, 예, 어, 오빠가 이거 뭐 해? 그럼 난 싫어. 뭐 하고 오빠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으면 싫어.
안 먹어. 싫어.
이렇게 얘기하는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그리고 철부지 동생으로 만나면 얼마든지 참치회도 사주고 뭐 뭐든지 뭐 해줄 수 있어요. 해줄 수 있는 그런 동생, 그런 딱 그 느낌. 그리고 그렇게 해도 돼요. 철부지 동생으로 만나면 아니 뭐 왜 이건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이거 싫어 이렇게 당연히 그렇게 해도 돼요. 해도 되는데 이제 이성적인 결혼 상대는 아니라는 거죠.